응?
뭐야?
응? 응? 왜 그러는 거야? 응? 아빠한테 왜 침을 왜 묻혀? 응?
이 녀석이 왜?
아빠한테 이 녀석이 뭐야? 어? 아빠한테 왜? 왜? 아빠가 뭐 어떻게 해야 돼?
이 녀석!
왜?
아빠한테 이 녀석 그러면 안 되지.
아빠한테 이 녀석이라고 왜 하는 거야?
예, 예. 아빠 잘 나오나 찍어봐.
그래서 너 아빠한테 아까 얘기했잖아. 뭐, 뭐 어떻게 하라고?
음, 놓치고 원숭이는 얼른 까마귀를 갖고 가고 멧돼지와 호박과 원숭이와 까마귀를 잡아야 하는데요.
음. 음.
산타 할아버지는 옷을 준비하는데 갑자기 팬티가 없어졌답니다.
음,
그런데요, 팬티를 찾으라고, 근데 저기 팬티가 있어서 어, 가고 있는데요. 어, 사슴이 마트 태워주는 걸로 산타는 감쌉니다. 이렇게 해서 끝!
와, 잘했다.
여기서 어? 이게 새로 산 거야?
음, 엄마 새로 산 거야.
반하지도 않았는데.
반하지도 않았어. <laughs> 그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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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둬.
왜?
그거 뭐 하려고?
이거 갖고 어떤 거라면 요쪽 달려.
응?
이렇게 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자리에 놔둬. 아니야, 에스더.
엄마처럼 나도 유모차 끌래.
<laughs> 이모 섞을래?
응.
근데, 안 돼, 네, 에스더 그만.
뭐야?
왜냐면 밑에 소리 날 것 같아서.
응.
그만하자.
나 흰게 안 보이는데?
응, 이제 그러면 놔둬, 이제 잘 놔둬. 돌려서. 그렇지.
음, 흑설공주 읽어야지. 엄마, 흑설공주 내가, 엄마 흑설공주 읽어주세요.
음. 근데 이거 너무 여러 번 읽는 거 아니야?
응.
응? 재밌어? 응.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니? 진실의 거울은 우물쭈물 말했지요. 모르겠어요. 저마다 저 나름대로 아름다우니 누가 가장 아름다운지 알 수가 없어요. 그 대답에 공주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답니다. 그래, 모두들 정말 아름답지? 찔레꽃은 찔레꽃대로, 제비꽃은 제비꽃대로, 나비는 나비대로, 나방은 나방대로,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말이야. 우리는 모두 아름다워. 끝! 끝! 이제 갖다 놔.
진짜 하려고 그랬어?
그래, 에서도 해봐.
아빠, 아빠도 해요.
아빠,
에스더가 나와야 아빠지. 거기 아빠 자리잖아.
에서 앞으로 숙여봐.
응.
다리 이렇게 해서. 와,
아빠도 해.
응. 어, 이제 아빠 운동할 거야.
야.
응.
응?
이제 아빠 운동.
나도 같이 하자, 아빠.
그래? 그럼 하나 더 줄게.
나는 핑크
아니, 뭐 또 갖고 와.
응?
할래요, 아빠.
응?
아빠, 난 핑크 할래요.
응, 에서 핑크.
음.
준비 운동 나 여기서 할래요. 여기.
그래, 됐어. 저쪽에.
응. 아빠 빨리 운동하는 거 해주세요. 나 빨리 못 찾겠어요.
됐어, 잠깐만. 놔주세요.
네.
놔보세요. 됐습니다.
엄마 봐봐, 아빠는
그거 뭐 하려고? 그거 뭐 하려고?
여기서 어떻게 운동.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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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아유, 진짜, 아니,
아니, 전문가도 아니고 왜 그래? 어? 야, 뭐 하는 거야, 거기 올라가서.
뭐야. 갑자기.
지구자구지. 어때, 노래 잘 불렀지?
응.
그래.
이렇게 해서 운동하려고.
응. 무슨 요가 할 건데?
운동하는 거.
운동하는 거야, 지금? 음. 멋있는데?
아빠도 여기서 해봐.
아빠? 거기서 무슨 운동해?
내가
아니, 이제 아빠 운동할 거야. 이제 하자. 아이고.
아빠 잘 아니다!
어, 너무 예쁘다.
이런 이런 거 했어, 아빠?
음. 아유, 귀엽다, 귀엽다.
이런 거 했어, 아빠?
음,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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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운동은 안 했어.
어우, 어우, 와, 너, 너 지금 복근 운동하는 거야, 지금?
아빠도 이 운동 해봐.
어, <laughs>
복근 운동 아니라 체중 복근 운동.
아, 체조 복근 운동. 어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뭐, 이것도 해봐.
이야.
엎드려서 하는.
엎드려 못 하려고.
이거는 여기를 발을 하고,
야, 이건 다쳐, 이건 다쳐. 이건 하면 안 돼.
오요요요요.
이건, 이건 아니야. 이건 뒤로 하면 크게 다쳐.
그래.
이거는
음, 아까처럼 내려와. 엉덩이를 내리고. 엉덩이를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엉덩이 내리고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위에서 하면 뒤로 떨어져서 머리 다쳐. 목도 다치고.
이렇게는.
그건 괜찮지. 어이, 고관절 좋아요.
아빠도 이거 해봐요.
못해. 아빠는 그렇게 유연하지 못해서. 항상 엉덩이에다 갖다 대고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 아빠 잘한다, 최고 아빠.
<laughs> 아니, 고작 이거 하나 했다고 최고야?
아빠.
고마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장난. 또, 또 장난. 또 장난. 지지지. 그럼, 자, 아빠 운동할 때 방해하면 돼, 안 돼? 그래, 안 돼.
간지간지.
간질간질, 간질간질, 간질간질. 간질간질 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나도 조금만 하자.
아빠 좀만 더 하고.
아빠 그러면 세 번, 네 번 하고 나 해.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자, 끝.
나도 체조할 수 있어. 체조.
거기서 하지 말라 그랬지, 아빠가.
어우,
거기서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그러면 애써 봐봐. 아빠 안 잡아주면 위험해, 안 위험해?
아유야.
위험하지? 그러니까 거기서 하면 돼, 안 돼?
응. 안 돼.
그럼 내려와서 해야지.
이렇게
그거 뭐, 거기서 해야지.
아빠처럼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아빠, 아빠는 여기서 했어, 엉덩이 밑에 놓고.
얘 머리가 그 뒤쪽으로 넘어가고 싶은 거지. 자기 했던 것처럼.
아, 넌 아직 커야 돼. 이렇게 한 거야, 아빠도.
응.
이제, 이제 그만해, 이제.
응, 그만해, 이제.
아빠도 끝.
나 조금만 더 해.
그만. 아, 그만.
이, 이거만 하고.
응,
어.
배꼽이랑 하나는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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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근데 끝!
<laughs>
끝.
자, 이제 잠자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응, 자.
잠자는 거.
응. 공주님, 공주님 챙겨야지, 저기. 공주님 인형. 공주님 인형 안 챙겨?
어? 맞아, 그랬어.
옆에. 옆에 공주님 인형.
잘했어. 뭐, 어머? 나 공주가 어디서 줘 있지? 내가 인형 하나씩 나눠줄게.
응.
파란색 인형.
이거 엄마 가지고 자?
응.
알았어.
이건 내 인형이고,
응.
그리고 초치는,
그거는. 응.
아빠?
응. 아,
아빠는, 아빠는 공주인형 필요 없어.
왜?
아빠는 이거 있잖아. 어제 에스더가 아빠한테 준 거. 누가 있어?
이거, 해리.
누가 있어? 그래, 해리가 아빠한테 있다고. 파닥파닥, 파닥파닥. 나는 오늘 아빠하고 잘게. 파닥파닥, 파닥파닥, 파닥파닥. 알았지, 에스더?
나도 있어. 나는 같이 자자.
그럴까? 그래, 알았어. 해리하고 공주와 같이 자자.